저는 국민의힘 청년위원장으로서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한 청년의 이름으로 김문수 후보를 전폭적으로 지지합니다. 이제는 이재명이 아닌 김문수의 시대가 되어야 합니다. 국가를 분열이 아닌 통합으로, 청년을 절망이 아닌 희망으로 이끌어갈 사람은 오직 김문수 후보입니다. 공주의 변화, 충남의 변화, 대한민국의 변화를 위해 새롭게 대한민국 정정당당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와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문수! 김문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석 청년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성일종 충남 총괄선대위원장님의 지원연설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서산에서 왔습니다. 성일종 국회의원입니다. 어, 이렇게 우리 공주 시민 여러분 또 부여 청양에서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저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공주를 비롯한 우리 부여 청양 자랑스러우시죠? 좋은 소식을 하나 드릴게요. 갤럽에서 조사를 했는데 우리 충청도가 우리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뒤집어가지고 삼 퍼센트를 앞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우시지요? 충청도에서 뒤집으면 이번 선거 승리합니다, 여러분!
김문수!
우리 충청은 기적의 땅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이번에 대한민국, 위대한 우리 대한민국을 멋지게 리빌딩하고 세계적인 강국으로 만드는데 우리 공주, 부여, 창원, 청양이 앞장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기적으로 만드는 곳, 바로 우리 충청에서 여러분 다 함께 합시다, 여러분! 우리 김문수 후보 자랑스러우시지요? 여기에서 김문수 후보한테 한 가지 험이라도 있다고 생각하면 나오세요. 제가 마이크 드릴게요. 없으시죠? 그래도 우리 국민의힘은 범죄자를 후보로 세우진 않는 정당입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 얼마나 멋지게 살아오셨습니까? 지금 역전을 하고 충청도에서 뒤집어준 것은, 여론에서 앞서기 시작한 것은 김문수 후보의 삶에 대한 충청도민의 지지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대통령은요, 국격을 대변합니다. 우리 대통령이 저 미국에 가서 트럼프도 만나고 또 유럽에 가서 정상들도 만나고 중국에 가서 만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정상을 만날 땐 그 정상이 어떤 사람인지 다 분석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까지도 다 분석합니다. 그래서 음식까지도 준비를 해요. 그런데 대한민국 대통령이 그래도 미국을 가고 외국을 가면 김문수처럼, 우리 자랑스러운 김문수 후보처럼 약자를 위해서 살고 공익을 위해서 살고 모든 자신을 내려놓고 희생하면서 미담 있게 민주화 운동에서부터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살았다고 그래야 외국의 정상이 저 나라 대통령 정말 격이 있다, 이렇게 인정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요? 그런데 여러분, 사기 전과가 많으면 안 돼요. 사치범은 안 돼요. 여기 형수들 많이 나오셨잖아요. 그죠? 여러분, 범죄 혐의로 이렇게 많은 험이 많은 이런 후보들이 대통령이 됐었을 때 대한민국 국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자존심상 이런 후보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번 선거는 대한민국의 국격을 바로 세우고 여러분들의 자존심을 드높일 수 있는 후보라 해야 됩니다. 동의하시죠? 우리 공주, 부여, 청양, 충청도 사람들이 이번에 대한민국 국격을 드높이고 위대한 국민의 자존심을 떠받드는 후보 김문수를 지지합시다, 여러분!
김문수!
선거는 미래를 향하는 겁니다. 미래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이 하는 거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민주당 국회의원들 백팔십여 명이 있는데 범죄자를 후보로 세워놓고 부끄러워할 줄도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지요? 또 이러한 후보 범죄를 덮기 위해서 법을 뜯어고치면서 여러분 허위 사실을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반드시 이 민주당 심판에서 대한민국을 반드시 세워놓읍시다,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깨끗하고 청렴한 후보, 우리의 자존심이 허락하는 후보, 김문수 후보를 여러분 꼭 지지해서 위대한 조국을 다시 부흥시킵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네, 여러분 지금 기호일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도착했습니다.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롭게 대한민국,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김문수를 외쳐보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정권 담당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 손도 잡아주시고 손도 두드려주시면서 힘을 실어주십시오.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누굽니까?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새롭게 대한민국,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국민만 바라보며 국민만 생각하며 앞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공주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손도 잡아주시고 등도 두드려주시면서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에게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더 크게 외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공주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공산성에 여러 번 왔는데 오늘 보니까 더 멋있고 아주 아름답고 시민 여러분들 정말 이 공주에서 행복한 공주가 되셔야 되는데, 그동안 저희들이 계엄이다, 또 탄핵이다, 경제도 어렵고 장사도 어렵고 그러시죠? 그래서 제가 우리 이, 자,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일종 국회의원님, 그리고 우리 충청남도의 여러 우리 의원님들하고 국회의원님들 이리 오셨습니다. 오셨는데 같이 큰 인사를 드리면서 제가 그동안 저희들이 잘못한 점 모두 용서를 해주시고 또 앞으로 더 잘하겠다는 다짐을 저희들이 담아서 큰 절을 올릴 테니까 여러분 받아주시죠? 저희들이 같이 큰 절 올리겠습니다. 네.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여러분에게 큰 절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정진석 실장님이 요즘에 아직까지 현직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직접 이렇게 뵙지는 못합니다만은 여러 가지로 어려운 때 어려운 일을 항상 맡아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는 공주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조길연 위원장님이 직무대행을 하고 계신데 오셔서 우리 공주에 지금 제일 문제가 우리 백제 문화를 다시 어, 다 복원을 하고 또 잘 이렇게 선양을 해서 관광도 많이 오도록 한다는데, 우리 공주의 여러 가지 문제는 공주 청양 문제가 있는 것은 우리 조길연 위원장 직무대행께서 하시는 이야기를 제가 받아서 잘할 테니까 말씀해 주시죠.
천삼백 년 전의 백제의 역사, 우리가 복원하고 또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님께서 많은 예산을 지원해서 그날을 재현하는 그런 걸 했으면 좋겠습니다. 에, 오늘 그 재현과 우리 공주와 부여, 청양 이 모든 시급한 당면한 문제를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님한테 드리고 그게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김문수!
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우리 조길연 위원장님 대행 그리고 우리 정진석 실장님, 아, 국회의원님 이분들 말씀을 들어서 공주, 부여, 청양의 모든 문제를 제가 대통령이 되면 적극적으로 지원 해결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저 사람이 선거 때가 되니까 또 다 해준다 그러네. 선거 끝나면 또 코빼기도 안 비칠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데, 저는 선거가 끝나면은 그 다음날 새벽부터 코빼기를 비치는 사람입니다. 김문수가 선거 끝난 날 당선이 돼가지고 새벽에 당선이 됐는데요. 제가 제가 국회의원 세 분하고 경기도지사 두 분 한 건 아시죠? 그 저는 당선되면은 너무 고마워서 그 다음날 새벽부터 나와서 인사를 드리니까 사람들이 저 사람 저 새벽에 나온 분가 선거가 안 끝났나? 나 어제 투표했는데 아직 안 끝났나? 이렇게 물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고마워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참 별 사람 다 봤네. 김문수는 다릅니다.
김문수!
어떤 사람은 장가 갔는데도 밖에 나와가지고 자기가 총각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그저께 텔레비전 토론에서 아니 이거 이렇게 총각이 아닌데도 총각이라고 그러면은 그거 가만히 결정했냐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되겠느냐 이랬더니만은 그 김부선이라는 여배우 아시죠? 이 사람이 그냥 자기 유튜브에다가 자기 평생에 한 번도 자기 가슴에 맺힌 칼을, 자기는 가슴에 맺힌 칼이라고 그러죠. 이 칼을 뽑아준 사람이 없는데 김문수가 자기 가슴에 맺힌 칼을 뽑아줬다. 펑펑 울면서 저보고 고맙다고 그러더라고요.
김문수!
저는 검사 조사받으면서 검사를 자기의 사칭해서 내가 검사다 이렇게 해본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저는 이런 거요. 이거 개발하고 이러면 다 이게 사업이고 돈이 들어가고 국민 세금이 들어가는데 대장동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대장동이라는 게 뭐 조그만 해요. 삼십만 명도 안 돼요. 그런데 대장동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동네가 되고 있어요. 그 조그만한 거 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구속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고 지금도 재판받고 아시죠? 저는 대장동보다 수십 배를 더 했어요. 저 수원의 왕교, 성남의 판교, 평택의 삼성 반도체 단지, 남양주의 다산 신도시, 파주의 엘지 엘시디 운정 신도시 많은 걸 수십 배 개발했지만은 제가 잡혀가서 조사받고 재판받는다는 거 못 들어보셨죠? 제 측근도 잡혀가서 구속되고 재판받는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또 제 측근에 있다가 수사받다가 또 스스로 갑자기 죽어버린 사람도 한 사람도 저는 없습니다. 저는 경기도지사를 할 때 경기도가 너무너무 비리가 많아요. 그 워낙 개발이 많고 오만 대 뭐 여러 가지 산업단지다 또 신도시다 철도다 도로다 많이 하기 때문에 비리가 많아요. 그래서 전국에서 꼴찌를 했어요. 공무원 청정도가. 그래서 제가 공무원이 더러우면은 국민이 불행하다. 그래서 절대 안 된다. 공무원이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무조건 깨끗해야 된다. 그래서 열심히 제가 노력해가지고 경기도가 처음에는 꼴찌에서부터 시작해서 제가 하는 동안에는 마지막에 삼 년 동안에 계속 전국 일 등을 했습니다.
문수!
대통령!
제가 대통령이 되면 깨끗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이 총각이라 그러고 거짓말치고 돌아다니고, 또 대통령이 여러 가지로 뭐 돈 받고 돈 주고 뭐 이래서 주변 사람이 다 구속되고 죽고, 심지어는 그 부지사 하던 사람은 북한에 돈까지 갖다 주는데 <laughs> 북한에 돈 갖다 준 것 때문에 칠 년 팔 개월 지금 징역 살고 있어요. 칠 년 팔 개월. 그러면 부지사가 이러면 지사는 몇 년형입니까? 이거는 볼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정부패하는 이런 사람들은 가야 될 곳이 어디냐? 아무리 방탄조끼를 입고 지금 연설을 한다는데, 저는 여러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탄조끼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저 방탄조끼 있습니까?
김문수!
방탄조끼가 없습니다.
대통령!
그런데 방탄조끼만 입고 안 돼가지고 방탄유리를 덮어쓰고 또 연설을 해요. 그 방탄유리를 덮어서도 안심이 안 되니까 이제는 대법원장이 전원합의체라 그럽니다. 대법원장 열세 명이 전부 나와가지고 재판을 했는데, 이거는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해서 판결을 하니까 대법원장을, 이 판결한 대법원장을 이제 탄핵하겠다, 특검하겠다, 청문회 하겠다. 그리고 자기가 재판받는 다섯 개가 있는데 지금 자기 재판받는 거는 자기 대통령 되면 전부 all stop, 재판 다 중단시켜버리겠다. 이렇게 법을 고치고 법을 만드는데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 독재국가가 되지 않겠습니까?
김문수!
이 사람 자기 형님이 정신병원에 자기를 반대한다고 해서 성남시장 할 때 자기를 반대한다고 해서 정신병원에 강제 행정 입원을 시키려고 했어요. 정신병원에 강제 행정 입원을 시키려고 하니까 자기 형수가 왜 그래서 되느냐 이러니까 자기 형수 보고 온갖 욕한 거 들어보셨죠? 저는 우리 형수님한테 욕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김문수!
저는 우리 형님이나 제 반대하는 누구라도 한 사람도 정신병원에 강제 행정 입원시키려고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대통령!
우선에 대통령이 되, 되기 전에 형님한테는 형님으로 깍듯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형수님한테 뭐 잘하는 거는 고사하더라도 그렇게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해서는 안 되죠. 이런 사람이 대통령 되면 온 국민들 보고 뭐라 그러겠습니까? 저는 절대로 형수님한테 욕 안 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그러니까 자기 형수님을 제가 만났어요. 형님도 돌아가시기 전에 만났는데 형님이 저보고 뭐 이야기를 좀 하다가 나중에 그냥 돌아, 어, 집에 가셨는데 그러고 좀 있다가 돌아가셔버렸어요. 자기 형수님을 또 제가 만나니까 제가 경기도지사를 했잖아요. 그분이 성남시장을 하고. 그래서 제가 만나보니까 그 형수님 말씀이 어디 가서 사과한다 소리 하지 말고 자기한테는 사과를 해야 되지 않느냐 그죠. 근데 밖에 가서 뭐 사과하는 거 비슷하게 하더라도 왜 욕먹은 자기 형수한테 사과 안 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는 과연 대한민국 대통령이 제대로 이 존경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대통령은 거짓말 시키지 않는 깨끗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부패하지 않은 깨끗한 대통령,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대통령
대통령이 됐다고 해서 뭐 마음대로 누구한테든지 막 욕하고 자기 권력을 휘두르고 법도 다 바꾸고 자기 재판받는 거 다 수도시켜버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 국회가 지금 백구십삼 석이 됩니다. 백구십삼 석이나 되기 때문에 그 국회의원들 이용해가지고 자기 수사하는 검사도 탄핵, 검찰총장 탄핵, 재판하는 판사 탄핵, 대법원장도 탄핵, 대통령도 탄핵, 국무총리도 탄핵, 감사원장도 탄핵. 이렇게 해버리면 대한민국이 돌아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이런 독재를 막아야 되겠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켜야 되겠죠? 대한민국을 깨끗한 대한민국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유월 삼일 확실하게 투표해야 되겠죠? 투표 누구한테 합니까?
김문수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아주 갈림길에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가 돌아가느냐 안 돌아가느냐, 일자리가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 젊은이들 지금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결혼도 안 하고 아기도 안 가지고 우리나라가 정말 어렵게 돼 있습니다. 이럴 때 제가 경기도지사 할 때는 대한민국 일자리 열 개 중에 네 개 이상은 제가 경기도에서 다 만들었습니다. 팔 년 내내. 그래서 제가, 제가 무슨 능력이 있느냐? 지금 일자리를 만들려면 이런 가게 같은 거 잘 떼고 사업하는데 지금 잘 되기 위해서는 세금을 깎아줘야 됩니다. 또 사람들이 정직하게 일할 수 있도록 교육을 시켜가지고 일하는 사람이 정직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그냥 제대로 잘 사람들 훈련시켜가지고 정직하게 일하고 열심히 일하고 거짓말 시키지 않고 또 도둑질하지 않고 이런 정직한 사람들이 일을 해야지 기업도 되고 장사도 되겠죠. 그렇게 하려면 본인이 깨끗하고 정직하고 부지런히 해야 되는데 이거는 걸핏하면 공짜로 돈 하나 준다 그러고 또 딴 사람 비판이나 하고 남 탓이나 하고 이래가지고 그, 거짓말 시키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기업이 안 됩니다. 세계 어느 나라 기업도 우리나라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일자리를 유치할 수 있도록 기업하기 좋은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장사 잘 되는 대, 우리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김문수!
대한민국에 오니까 너무너무 깨끗하고 좋아서 이렇게 공산성에도 많이 찾아오고 관광객도 많이 오고 케이팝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의 문화유산, 역사, 이 세계 문화유산입니다만은 대한민국에 이런 좋은 유산이 있다. 이거 보러도 오고 즐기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김문수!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이 한 말이 있습니다. 하면 된다. 우리 할 수 있죠? 또 해보자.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이야기했습니다. 뭉치자. 또 이기자. 제가 한번 할 테니까 따라 하시죠. 준비됐습니까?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생각하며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깨끗한 후보, 정직한 후보, 거짓말하지 않는 후보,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통령 후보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연애해 주십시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새롭게 대한민국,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오직